교육정보의 모든 것, 교육진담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육진담 수요 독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laughs> 아, 연달아 찍으면서 힘든데 안 힘든 척 하려니까 아주 더 힘드네. <laughs> 아, 예. 오늘은 뭐 이렇게 영화를 한 편 소개하신다고 그랬는데 그 내용이 뭐죠?
예.
동주죠?
예, 동주입니다. 아, 이 영화는 진짜 인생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아, 뭐 라라랜드라며요.
아니, 제 인생 영화가 아니고 이준익 감독의 인생 영화가 될 거예요.
라라랜드. 예. 아, 이준익 감독.
야, 이렇게 태세 전환.
<laughs> 아, 이준익 감독님에게는 인생 영화일 것 같아요.
음.
이준익 감독이 만든 영화 제가 웬만하면 다 빼놓지 않고 봤는데, 아, 그 중에 괜찮은 영화 같아요.
예. 음. 예. 음. 영화가 꽤 많잖아요. 이준익 감독 예, 영화 딱 하면 이준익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뭐 왕의 남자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개봉했던 사도도 있고 또 이번에 또 변산 개봉 아, 했나요?
예, 했는데 아, 안 보게 되더라고요.
아, 별로, 아, 별로 이렇게 별로구나.
이상하게 이준익 감독 영화는 안 보게 돼요.
음, 근데 동 동주는 어, 저 보고 약간 충격 먹었습니다.
극장에 가면 왜 그러지?
야, 이게 시를 이렇게 형상화시킬 수 있구나. 아, 이게 너무 감명 깊었어요.
아, 뭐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 내가. 예, 감명.
예, 예.
예.
그래서 보면 보는 내내 정말 소름이 끼쳐가지고 와, 정말 이런 영화를 어, 볼 수 있는 것도 참 행운이다 이런 생각이 들은, 들었던 그런 영화입니다.
저는 숙제로 보게 되니 <laughs> 저 사실 동주를 안 봤거든요.
<laughs> 음,
그래서 이번에 이 방송 때문에 봤는데, 아, 이게 몸이 힘든 상태에서 이걸 보려고 하니까 제가 진짜 힘든 숙제 과정을 통해서 봤는데, 어, 의외로 굉장히 재밌구나. 그리고 흑백이 참 잘 어울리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왜 우리 또 영화 감독 하나 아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그렇죠. 음.
예? 예, 이상학 감독님이라고.
이상학 감독님.
예? 예. 아니, 이상학 감독을 내가 초청을 왜 오늘 안 했을까?
음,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시인 한 분 알지 않습니까?
그렇죠. 시인도 딱 불러갖고 앉혀놓으면
어, 시인도 불렀어야 되는 건데, 김세영 시인을.
아니, 그걸 이제 와서 생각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게 또
<laughs>
그래서,
그분들도 앉아있으면 참 좋은 방송이 됐겠다.
어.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을 하면서 영화를 보면서 느낀 거는, 아, 다음 주는 윤동주 시인의 시집을 하면 되겠다.
어. 음, 음. 어, 그거 괜찮죠. 음,
예, 윤동주 시인의 시집을 하자.
음.
이렇게 이제 생각을 좀 했어요. 왜냐면 사실은 이제 그 완쌤은 잘 알겠지만 음. 연대가 가장 강력히 밀고 있는 인물이 윤동주예요.
<laughs> 윤동주의 연전이라고.
<laughs> 어, 몰랐어요.
<laughs>
연대 굉장히 밀어요.
어, 어.
연대가 거의, 거의 어마어마시하게 밀고 있어요. 사실은 뭐 윤동주가 작년에, 윤동주 시인이 작년에 백 주년이었을 거예요. 탄생 백 주년.
음.
문익환 목사님 탄생 백 주년.
아, 그래서 그, 아, 아,
예, 윤익, 윤동주 기념사업회가 작년에 연대가 행사를 어마어마시하게 했어요. 그래서 윤동주에 관련된 어떤 전문적 소양을 하면 작년에 연대 국문과 갈 수 있다. 제가 막 이러면서 그 활동해라 라고 얘기했던 게 연세대가 아주 엄청나게 미는 그런 부분이에요.
음,
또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또 작년에 또 그, 어, 윤동주에 빠져 있었던 또 그 우리 학생 하나 떠오르네. 우주가, 우주가 그, 그 윤동주에 완전히 빠진 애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완전 함몰된 학생 중에서도 윤동주 시인에 빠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아, 윤동주 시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뤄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다음 주 방송에는 이상학 감독과 김소영 시인님을 내가 미리 모시겠어요.
어. 아, 감사합니다.
어, 드디어, 드디어 김소영 시인과, 시인님과 함께 이렇게 찍게 되고, 그리고 별을 헤는 밤 우리 그 소영님의 뭐 또한 목소리로 한번 들어볼 수 있는 기회를 예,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제가 소개 시인님과. <laughs> 음.
우리끼리 박수 한번 치면서 우리끼리 막 <laughs>
이야.
제가 사실 안 올라 그랬거든. 그 얘기 듣고 좋아가지고. 근데 와야겠네요.
<laughs>
구경 올게요.
와야죠.
아니요, 그냥 서 있 구경할게요.
아, 반드시 와야 돼요.
아, 시인님 온다니까.
그 저기 그 저기 미리 얘기해 주세요. 알겠죠? 일정 해가지고 우리 이상학 감독하고 그 이상학 감독님은 그 한국인의 젊은 감독으로 예, 여덟 명에 뽑혀가지고 예, 파리 클레르망 영화제 봉준호 감독님과 같이 갔던 신예 젊은 감독이잖아요.
음. 음. 오.
예, 그래서 거의 선생님들이 삼 주간 땜빵 해주고. <laughs>
야, 그러면 뭐 그날 끝나고 술 한잔 하겠네. 아, 꼭 와야겠어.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꼭 와야겠네요.
어, 그렇죠.
어, 어.
그래서 그날 뭐 금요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예, 소영 시인님이 이제 오시는 날 찍어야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일정을 한번 조율해가지고 다음 수요 그 독서 방송은 윤동주 시인의 어떠한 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제가 영화를 보면서 느낀 거예요.
음.
그래서 아, 도대체 내 주변에 윤동주 시인과 관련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이 영화와 관련된 사람이 많은데 우리가 지금 너무 오늘 아, 미안하다.
음. 음. 음.
우리 윤동주 그 동주 영화 맨 마지막에 나 도저히 사인을 못하겠다, 서명을 못하겠다.
예, 맞아요.
왜? 이 엄혹한 시기에 내가 시를 쓰려고 했던 이 나 자신이 부끄러워서 서명을 못하겠다.
음. 내가 왜 시를 쓰고 있어야 되나.
어, 정말 멋진 해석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 부끄러워서 이 방송을 어, 일부러 끝낼 수가 없다. 다음, 다음 주에 우리보다 더 세계적인 해석을 할 수 있는 시인과 영화를 새로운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또 감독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가 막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는 오늘밖에 없어요.
예, 그렇죠. 음. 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오늘 그냥 예고편으로 빨리 하시고 다음 주에 이제 전, 본격적으로 빨리.
음.
아, 그렇지 않아요.
음.
어, 예고편으로 빨리.
자신 있게 막, 막 우리가 뭔가, 에, 뭔가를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은
어, 저는 그분들을 데려다 놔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 자신의 문제가 아니고, 아니, 내 얘기는 예고편으로 빨리 하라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빨리.
빨리 가자. <laughs> 뭐 이런 거지.
근데 목소리가, 목소리가 평소보다 웃음소리가 커.
커져, 커져. 아니요, 자세도, 자세도 아까랑 달라.
<laughs> 다, 당황한 거야, 지금. 네, 다, 그리고, 예, 예.
어, 다소곳한 게 아니고 막 이렇게 건방진 느낌의 막 그런 게 있어. 아, 오늘.
예.
원래 사람은 자기 자존감을 높이는 방향으로 행동하게 돼 있어요.
예, 예. 손의 액션이 커졌어, 지금.
내가 동주 얘기하길래, 아이고, 참, 세훈쌤 스타일이다. <laughs>
아, 저는 그 윤동주 시인의 이 별을 헤는 밤 있잖아요. 이게 별, 아이가,
별 헤는 밤.
별내는 방. 이거 또 여기 이렇게 있는데.
그래, 별 헤는 밤. 아, 이런 거 되게 싫어하죠. <laughs>
<laughs>
맥심, 맥시나 그러면 안 돼.
아이, 그건, 그건 좀 이제.
맥시나. 어. 어.
근데 그 시를 그 언제 들었냐면요. 그 중학교 때, 중학교 때 방송을 하는데 그 시낭송을 하는데 내 친구가 남자애가 아직 변성기가 지나지 않은 그 목소리로 아주 감정을 그냥 확 담아가지고 낭송을 한 게 있어요. 그러면 전교생이 자지러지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시 낭송과 시라는 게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처음 느끼게 만들어주는 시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시를 저 사실 좋아하진 않았어요. 제가 그 송명구 같은 애였어요. 그런데 <laughs> 예, 그런데 아, 이 윤동주 시인의 시와 백석의 시는 아, 좀 다르다, 느낌이 다르다 그러면서 다른 어떠한 그러니까 나의 무지함을 깨우치게 만들어준 두 명의 시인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저도 나름 좀 의미 있게 봤어요. 예.
제가 동주라는 영화가 사실 되게 감명 깊게 다가왔던 이유가, 예, 그렇죠.
스토리를 얘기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스토리는 좀 그렇지.
스포일러가 될 테니. 예.
음, 근데 이 동주라는 시, 동, 윤동주의 시가 우리가 되게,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익숙하게 접하고 있는 이유가 시험에 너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윤동주의 시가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윤동주의 시를 그냥 읽으면, 그냥 윤동주의 시를 시 자체로 접하면 굉장히 아름다운데, 이걸 자꾸 교과서에서 뭔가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이걸 저걸로 상징은 이 상징은 이걸로 일대일로 대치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자꾸 배우다 보니까 윤동주의 시가 좀 딱딱하게 다가오는 면이 있는데, 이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윤동주의 시도 그렇고 정지용 같은 시인의 시도 그런 부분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 윤동주의 시를 이준익 감독이 노래로 만들어준 거죠. 그러니까 시는 원래 노래다.
음,
아마 그런 생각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 이 동주를 보면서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저기 맘마미아 있죠.
음.
영화 맘마미아. 음, 음. 맘마미아란 영화가 뭘로 만들어졌냐면 아바의 노래들로 쭉 채워져 있잖아요.
음, 음.
아바의 노래를 갖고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그 상황에 노래가 맞게 끼워들어서 어떤 영화 하나를 만들어낸 거란 말이에요. 뮤지컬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동주라는 영화가 그런 것처럼 윤동주의 시를 가지고 하나의 스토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 시 하나하나씩을 그 각각의 요소에다가 집어넣으면서 이 시가 어떤 상황에 어울리겠다라는 것을, 물론 그 맘마미아보다 훨씬 더 정교하다는 느낌이 든 건 뭐냐면, 어쨌든 윤동주 시인의 일생에다가 그걸 끼워 넣어가지고 만들어주는 바람에 이 윤동주 시인의 일생과 그리고 윤동주의 시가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한편의 뮤지컬 같은 드라마가 탄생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예, 맞아요. 예. 음,
그러면서 이 시가 그 상황 상황에 박혀 들어가면서 시를 누가 낭송하냐면 거기 주인공 강하늘이 이렇게 낭송을 해주잖아요.
음,
계속 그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자기의 마음처럼 이렇게 낭송을 한단 말이에요. 그 모습도, 그거를 딱 들으면, 아, 내가 이 시를 이 상황에서 들었으면 너무 좋구나. 이걸 이 상황에서 들으면 너무 좋은 시구나 라는 걸 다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음.
그전에는 교과서에서 봤던 딱딱한 시가 이 상황을 만나서 굉장히 부드럽게 재탄생하는 걸 보면서 야, 이런 영화들이 다시 또 다른 시인들도 이런 식의 영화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었던 그런 영화였어요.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하나의 또 수학을 들자면 이 영화 마지막에 강하늘이 주제곡을 부르죠. 음, 그 주제곡도 굉장히 좋아요.
음.
강하늘의 목소리 자체가 되게 잘 어울리는 이 목소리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영화가 택하고 있는 영화의 진행 방식? 이런 거는 이준익 감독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어, 되게 여러 곳에다가 적용하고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전에 있었던 사도 같은 것도 왜 귀주 안에 갇혀있는 이 사도세자의 생-, 모습과 그 이전에 과거로 돌아가서 계속 과거를 회상해가면서 어떤 얘기들을 했다가 다시 현대로 돌아갔다 이런 것처럼 이 동주도 현재 그 현대 그러니까 그 저기 감옥에 갇혀 있을 때의 상황과 또 그 저, 그 이전에 있었던 상황 이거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모습들을 보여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도와 같은 방식의 플롯을 갖고 있기는 하지만 거기에다가 시가 들어가면 이게 영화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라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재미가 있을 수 있는 시, 영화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런데 재밌었어요. 아, 그래서 정말 잘 <laughs> 만드시는 분이구나.
네, 맞아요. 음. 음, 음.
저는 사실은 왕의 남자를 사랑이라는 키워드와 인생에서 최선을 다하는 인간이라는 키워드로 봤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봤어요.
음.
사실은 그 영화 속에서 모든 인간이 최선을 다해.
음.
예, 사실 왕의 남자에서는 탐관오리도 최선을 다해요.
음.
그리고 보-, 보면은 이제 가장 충격적인 게 뭐냐면 탐관오리, 탐관오리. <laughs> 그래서 이제 걔를 이제 탄핵을 해야 되는데 소신이 어렸어요. 너무 가난이 자라. 그것이 한이 되어 그만. <laughs> 이러면서 이제 내가 <laughs> 고관대작이 돼서 내가 좀 부정을 저질렀다. 좀 봐주면 안 되겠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걸 볼 때마다 야, 여기 나와 있는 모든 등장인물은 최선을 다하는구나.
음.
그래서 어떤 인간에 대한 어떤 내면의 해석이 정말 탁월한 감독님이시구나 이런 생각을 제 나름대로 했는데 이번 동주도 재밌을 수 있는 소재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음. 음.
음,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어, 영화를 봤을 때 너무 재미가 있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좀 그 청취자분들께 좀 제안 드리고 싶은 게 저는 항상 영화를 보면 자막을 끝까지 보거든요.
음.
자막이 올라가면서 그 어떤 영화에 대한 어떠한 여운이 음, 한 백 배쯤 더 증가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저는 꼭 자막을 좀 이렇게 챙겨 보기를 원하는데 국내 영화관은 이제 자막을 볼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그냥 나가라고 그러고. <laughs> 예, 불 켜주고 이게 뭔가 이게 느낌이 안, 안 있어서 조금 그런 부분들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데 이건 어차피 만약에 보시게 되면은 예, 예, 그러니까 아이피티비로 보실 거란 말이죠.
음. 불 켜주고. 음. 극장에서 못 보니까. 음. 예, 예, 예.
그럴 때 반드시 자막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화, 예, 예, 예.
예, 자막 올라갈 때 노래가 나와요. 강하늘의 노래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역사적인 맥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쭉 이제 만들어지는 어떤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한번 본다면은 아, 훨씬 더, 예, 좀 즐거움이 좀 배가가 되지 않을까, 감동의 배가가 되지 않을까, 뭐 일단 이런 어떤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음.
음. 처음에는 송몽규라는 사람한테 내가 빙의가 됐었거든요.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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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랑 비슷한 놈이 하나 있네. 아, 저 밉상이야, 밉상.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야, 내가 정말 이십 대 초반에 되게 밉상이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아, 쟨 내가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험을 보기만 하면 붙어, 애가.
음. 송몽규 천재, 천재잖아요, 천재.
<laughs> 천재야, 천재.
음.
송몽규 완전 천재야. 아, 네. 아니요. 근데 감히 저분과 나를 싱크로를 했던 것 자체가 좀 죄송하네. 이런 생각이 좀 <laughs> 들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도 어우, 아니다. 나 저, 난 저런 사람은 분명히 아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보면 볼수록 참 굉장히 좀 재미있었던 그런 어떠한 즐거움이고 연세대의 자랑이죠. 그쵸, 완쌤? <laughs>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모른 척하는 거예요? 아니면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 뭐 자신이 아니기 때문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저는 외솔 최현배 선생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laughs> 아마 연희 전문 출신, 연세대 출신이에요. 송, 그 영화에서 같이 나오는 송몽규라는 분하고 이제 윤동주 시인 모두 다, 예, 저는 되게 그 탁월한 천재 이런 어떤 사람이죠.
네, 사촌이죠. 거의. 음. 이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죠. 아이씨, 이 머리도 역시 피를 타고 가야 되는 이게 <laughs> 송몽규가 공부를 잘하는 건 아, 윤동주도 공부를 잘하고 뭐 이런, 아이 별로.
아, 디엔에이라니까요. 디엔에이야, 디엔에이. 그렇죠. 그리고 송몽규 공부 잘하는 거는 아빠가, 아빠가 <laughs> 공부를 되게 잘했잖아요.
어. <laughs> 어.
그래서 거의 대리사의 개념으로 뽑혀 들어간 거잖아요.
어. <laughs>
공부를 잘해가지고. 뇌가 돼요. 이 디엔에이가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장소가 이제 북간도잖아요.
네.
북간도, 연해주, 예, 블라디보스톡 그쪽 라인이에요.
음. 음.
그래서 거기서 뭔가를 이제 키워갔던, 예, 당시의 어떤 상황, 역사적인 어떤 모습들, 이런 것들도 어떤 깨알적인 요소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저는 좀 감사했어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아, 왜, 왜 동주래?
음.
뭐 이러면서 이제 <laughs> 했는데, 아, 아, 이건 억지로라도 보면은 좀 풍요로운 정신세계를 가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영화구나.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들어서, 어, 만약에 이제 여름 피서를 가지 않고 이렇게 방콕 하시는 그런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
음.
이것도 보시고, 그러면 또 여기 문학 소년과 그 소년과 소녀였던 어떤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그렇잖아요.
<laughs> 예.
어렸을 땐 다 이 윤동주 접하셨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어, 시도 한번 이렇게 한번 들어보고, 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 좀 풍요로워지지 않을까라는 거고요. 그래요. 그런 맥락에서 다음 주에는 이제 영화 감독과 시인을 모시고 우리가, 아, 심층적으로 윤동주의 시세계나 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새-, 새로운 형태의 좀 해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보면서 욕심이 나가지고 이제 제가 지금 처음 갑-, 갑자기 이제 그냥 제안을 이제 하게 된 거죠.
음. 음.
지금 막 확인하는 거예요. 자신의 선배에 대한 모습을.
<laughs>
<laughs> 네? 어, 이 영화 보면서 윤치호, 친일파 윤치호가 연세대 총장이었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어요.
어, 어. 예, 맞아요. 아니, 연세대 총장 연희 전문이지.
예, 연희전문 총장.
어.
그게 연세대죠. 아, 그, 아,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럼 경성제대게. <laughs> 경성제대, 경성제대 큰일 나려고 그래, 지금. 그렇게 돼.
이 친일파의 후손이.
네, 경성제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
<laughs>
그래서 그때 뭐 이렇게 진용을 조금 미-, 그 밀어줬잖아요, 제대 출신 애들은.
음, 음,
네, 그때 당시. 그래가지고 영화를 보면 이제 제대에 가면은 이제 징용이 조금 연기된다.
음.
이런 어떤 이런 말들이 좀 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사랑도 있고, 그죠?
네, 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썸 타는 장면들이 나오고.
어떤, 어떤, 예. 예, 네.
음.
썸에 대한 단호한 태도를 보여.
<laughs>
뭐 둘이서 썸에 대한 단호한 태도들을 보이죠. 그래서 아, 얘네는 썸에 대해서 굉장히 단호하구나, 이 시기가라는 거고. 저는 굉장히 뭐 스포일러는 아니지만 그 마지막 장면, 윤동주의 마지막 장면, 도저히 부끄러워 서명할 수 없다.
음, 음, 음. 그래서 거기 저도 그걸 보고 나중에 저 인터넷을 찾아봤는데 되게 예리한 분들이 뭘 찾아냈냐면 그 얘기하는 장면에서 일본인 형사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다는 거예요.
예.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예, 거기에 대해서 해석이 되게 분분했대요.
두려워하고.
그러면서 막 일본인이 이 그 일본 형사가 윤동주의 말에 감화돼서 그런 것도 있다. 혹은 뭐 일본 형사는 또 자기 나름대로의 다른 생각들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되게 분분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이런 것까지 잡아내는 사람.
어, 저는 스포일러가 될까봐 말을 못했는데 송몽규의 말에 대해서는 두려움의 표정을 지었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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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사가 굉장히 두려워했어요. 그 송몽규의 어떠한 질, 질타를 하잖아요. 그러면 사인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못해서 내가 너무 미안하다.
음, 네, 네, 음, 음, 음,
내가 니네가 억지로 조작하는 이것대로 내가 못해서 내 자신이 너무 바보 같아서 너무 미안하고 그래서 이걸 내가 사실로 만들어 주마 <laughs> 이러면서 막 할 때에 그 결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는 그 일본 어떤 경찰이 되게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였고, 어, 윤동주의 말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력한 말을 했고요.
음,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 제가 시-, 그 시인을 모시고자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 대사 속에 나와요. 그 일본인 교수 있지 않습니까? 그 일본인 교수가 그 윤동주에게 해주는 말이 있잖아요.
네, 음,
그 사람, 세상에 변화되어지는 그런 요소가 있는데 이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아, 다음 주에 좀 한번 난 물어보고 싶다. 우리 김세용 시인님에게도 물어보고 싶은 요소가 있다.
음,
뭐 이런 어떠한 내용들로 해서 아, 이게 그냥 상당히 아, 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인과 동시에 아, 우리의 어떤 정신세계와 인문학적 교양의 수준을 되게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것이 다시 시와도 좀 결합이 되고 또 다른 형태의 해석과도 결합이 되지 않을까.
음,
이런 좀 생각이 들어서 어, 저는 이제 이 영화를 보고 이 팟캐스트를 좀 듣고 그리고 또 시, 그 시집을 읽고 또 팟캐스트를 들었을 때는 상당히 어떠한 좀 의미 있는 어떤 결과가 나지 않을까.
음.
뭐 스스로 좀 행복해서 자부심이 얻는 이런 어떤 표현이에요, 지금.
음.
혼자, 혼자, 혼자 신난 거지 뭐. 예, 어떤 이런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연세 백 주년 기념관 같은데 윤동주 기념사업회가 있어요. 그리고 아마 연세대학교에 윤동주 기념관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기념 그 뭐 윤동주 친필 원고 이런 것들이 아마 연세대학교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작년에 굉장히 많이 행사를 하려고 했었고, 최근에는 이제 대학 차원에서 어, 윤동주 시인에 대해서 이렇게 강하게 이제 연세대가 부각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어떠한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다. 뭐 이런 어떠한 것들은 작년부터 제가 좀 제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연세대는 어쨌든 대통령이 안 나와서 다행이다. <laughs> 어, 대통령 하나 나오면 거기 학- 그 학교 초토화되잖아.
이게 참 아까부터 이게 좋은 말을 해주는 건지 까는 건지 모르는 이런.
<laughs>
<laughs>
아니, 대통령이 나와서 좋은 게 없어.
어, 대통령 좋은 게 하나도 없어.
그, 그, 그랬다가 그냥 바로 초토화돼요.
심지어 우리 나는 철학과 출신도 있어.
<laughs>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서울대 철학과 출신이시죠.
<laughs> 예.
예. 축구로 들어갔다는 주장이 있어요.
응?
축구로.
축구는 잘했대요?
축구, 아, 그때 당시에는 부잣집 아들은 다 축구를
아, 그런가?
축구 듣기자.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축구 듣기자.
어,
공, 아니, 그리고 그, 그 졸업하는 연도가 육이오 과정이었잖아요.
음. 네, 그때쯤이죠.
육이오 전쟁 과정이라 그때는 이렇게 천막에서 다 같이 대한민국 대학생들이 부산에서 공부할 때였기 때문에, 예.
예. 음.
갑자기 또 그분 얘기하니까 또 그 보고 싶네요.
<laughs>
예? 삼김이 보고 싶어 막. <laughs> 아, 자, 또 마지막 그러면은 그 이 영화에 대해서 또 추천해 주신 또, 또 다른 형태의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마지막 마무리 멘트 드릴게요. 예.
어, 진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는데 시가 우리가 시를 글자로 활자로만 접하게 되면 이게 시라는 거는 운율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 운율은 머릿속에 우리가 그걸 활자로 접한다고 하더라도 운율을 가지고서 머릿속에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우린 그런 형상화를 아직까지 배워본 적이 별로 없어요. 학교에서도 그런 걸 별로 안 가르쳐요.
음.
왜냐면 학교는 시를 글자로 대하니까.
음.
근데 시는 소리로 대해야 되는 그런 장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작품이 그런 시를 소리로 대하, 대해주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책, 이 시를, 이 작, 뭐야, 이 영화를 보게 되면 시를 대하는 태도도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서 이 동주란 영화는 뭐 굉장히 마, 도, 많은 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음. 음.
그걸 보게 되면 또 하나 얻을 수 있는 어떤 효과가 뭐냐면 어떤 수확이 뭐가 있냐면 이 영화는 사실 그전에도 물론 잘하는 배우였지만 송몽규를 연기한 박정민이라는 배우를 재발견할 수 있는 영화이기도 하죠. 이 박정민이라는 배우가 최근에 다시 변산에서 출연을 하거든요. 이준익 감독이 여기서 박정민을 딱 캐스팅하면서 송몽규에다 캐스팅을 하면서 박정민이라는 배우가 진짜 빛나게 되는 영화가 됐어요. 음, 그래서 박정민의 필모그래피를 또 풍성하게 해주고 이후에 박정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점에서도 되게 좋은 영화라고 생각해요.
음. 어, 굉장히 매력적으로 그려냈죠.
음,
예, 그래서 처음에는 야, 저걸 저 진짜 저걸 저렇게 그려내는구나.
음, 음.
그 철없는 어떠한 이십 대의 그런 모습을 그려내는구나 그랬는데 이제 예, 점점점 이제 그 모습들이 만들어지면서 아주 멋진 캐릭터였어요.
예, 예, 음, 음, 네.
예, 그래서 죄송하더라고요. 아, 내, 내 자신을 처음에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내 자, 아, 이런 전혀 다른 인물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철없는 것만 비슷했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예, 어쨌든 하여튼 다양한 형태의 깨알 같은 재미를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영화입니다. 그래서 아, 풍요로운 어떠한, 예, 다양한 생각들과 이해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저희가 아, 책과 더불어서 책 향기 나는 것처럼 향기 나는 영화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뭐 더 드릴 말씀 없으시면 다음 주를 또 기대하면서 요것이 예, 윤동주 시인의 시집과 더불어서 어떻게 결합되어지는지에 대해서 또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